본격적인 서해안권 참돔 시즌을 앞두고 탐사낚시 출조에 나선 디코더 박혜원. 생각보다 쉽지 않은 상황 속에 다양한 포인트를 탐사하며 참돔의 포지션을 찾아보는데,
왔습니다. 아, 확실히 감이 안 오는데요. 수심은 한 45m권인데, 자, 왔습니다.
이른 새벽 참돔을 만나기 위해 서둘러 출항해보는 일행들. 군산 비응항을 출발해 먼저 연도권에서 참돔이 있을 만한 곳을 탐색해보기로 했다.
네, JS컴퍼니 필드스텝 박혜원입니다. 오늘은 비응항에서 약 20분 정도 이동해서 연도 앞바다에 나와 있어요. 지금은 군산권의 참돔들이 산란이 끝난 상태고요. 먹성이 좀 좋아졌다고 해요. 그래서 요새는 retrieve에도 반응을 하는 참돔들이 있다고 해서 오늘 또 대물급 참돔을 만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사용할 채비는요, 50g으로 먼저 시작을 하겠습니다. 물이 좀 안 가는 12물, 물 죽는 물때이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가벼운 채비로 시작을 해서 약간 천천히 중속 리트리브를 하면서 바닥권을 철저히 노려보겠습니다. 네, 오늘 날씨가 그래도 좋은 만큼 최선을 다해서 아주 큰 씨알의 참돔 또 만날 수 있게 다양한 채비로 공략 한번 해보겠습니다.
천천히 릴링을 하며 바닥권에 머무르고 있을 녀석들부터 공략해보는데,
지금 바닥 지역은 뻘 지역이고요. 수심은 15m에서 20m 정도 됩니다. 오늘은 12물이고 물이 많이 안 가기 때문에 타이라바 헤드를 최대한 낮게 사용하고 있어요. 그래서 채비를 많이 흘리면서 사선으로 리트리브 하는 형식으로 낚시를 하고 있고요. 지금 5월 초에는 생미끼를 사용하면서 바닥을 질질 끄는 형태의 참돔들이 입질을 했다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산란이 끝나고 나서 활성도가 좋아졌기 때문에 바닥에서 어느 정도 리트리브를 해도 반응을 하고 또 생미끼를 사용하지 않아도 반응을 하고 있어요.
철저하게 그 retrieve는 빠른 거보단 또 어느 정도 중속 정도 retrieve 한 3바퀴에서 5바퀴 정도 계속 하고 있고요. 빨리 패턴 찾아서 참돔 얼굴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기존에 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우리가 조황이 아주 저조했었는데 지금은 산란 끝난 참돔들이 지금 우리가 있는 이 뻘 이곳에 다 모여들어 가지고 뭐 누구나 쉽게 잡을 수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제 한 5분 타시고도 한 30마리 정도 나왔습니다.
산란을 마친 참돔들이 활발하게 먹이 활동을 하게 되는 시기. 평소보다는 조금 늦어지긴 했지만 곳곳에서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가 포착된다.
네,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시즌이 시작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평일인데도 이렇게 배가 엄청 많이 떠 있는 거 보니까 이제 막 산란 끝내고 지금부터 참돔들이 먹이 활동을 확실하게 활발히 하는 것 같아요.
오랫동안 군산권 참돔을 쫓아온 양정규 선장에게도 입질이 찾아왔다. 요즘 시기에는 설걸림이 많기에 신중하게 천천히 릴링을 하며 랜딩을 해보는데 그리 크지 않은 씨알이긴 하지만 잠깐의 낚시에서 참돔을 확인하는 데 성공한 양정규 선장.
네, 지금 옆에서 참돔 한 마리가 올라왔는데요. 돔 중에는 참돔이 군집성이 가장 강하기 때문에 주변에 분명히 참돔들이 있을 겁니다. 지금 생미끼를 사용해서 바이트를 받았는데요. 저도 생미끼를 <laughs> 사용해야 될지 조금 고민이 되는데, 일단은 그냥 생미끼 없이 하다가 오후 돼서 한번 생미끼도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시작이니까 배에서 일단은 참돔이 올라오는 걸 확인했으니까 조금 더 집중해서 낚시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해 예년과 달리 한 3주 정도 참돔이 늦게 들어와서 모두들 많이 힘들었어요. 근데 지금은 산란이 거의 다 끝난 걸로 보이고, 우리가 산란장이라고 생각했던 것보다 더 밑으로 많이 내려온 쪽에서 잡히고 있고요. 이거는 지금 배나 이런 여러 가지 상태를 봐서는 산란이 이미 다 끝났고, 그것 때문에 낚시 패턴이 조금 달라지고 있어요. 그 전에는 바닥에서만 물기 때문에 바닥에서 끌어주는 아주 데드 슬로우, 느린 릴링을 하는 낚시로 해서 잡았는데, 지금은 한 3, 4일 전부터 일반적인 우리가 정속 릴링을 하면 5바퀴까지 쫓아 올라와서 잡히고 있습니다.
평소보다 녀석들의 움직임이 조금 늦어진 탓일까? 아직까지 씨알과 마리수 면에서 예년에 비해 조금은 떨어지는 듯한 조황을 보이는 것 같지만 다양한 어종의 손맛을 보며 낚시에 집중해보는 일행들.
네, 지금 참돔이 산란을 끝내고 이제 뭐 먹이 활동을 하는 곳과 뭐 쉬는 곳과 다양한 곳이 있는데, 원래 군집성이 강한 참돔이지만 지금 어느 곳으로 이동을 한지 아직까지 좀 못 찾고 있어요. 아직은 낚시가 끝난 건 아니기 때문에 조금 더 다양한 패턴으로 좀 더 찾아봐야 될 것 같고, 아직 선장님의 비밀 또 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또 그곳에서 한 번에 이제 참돔을 바이트 받게 되면 한 번에도 단시간에 여러 마리가 또 올라오기 때문에 그 곳을 또 찾아서 공략을 또 해보겠습니다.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바닥에서부터 천천히 릴링을 하며 손끝에 신경을 집중해보는데 이른 아침 피딩 타임이 지나자 좀처럼 모습을 보여주지 않는 군산 참돔.
지금은 바닥층에서 약 3바퀴에서 5바퀴 정도 retrieve 천천히 하고 있고요.
아무래도 바닥층에서 지금 입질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너무 띄우지 않고 수심이 지금 낮거든요. 한 10m? 15m? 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릴링은 많이 안 하고 있습니다. 한 3바퀴에서 5바퀴 정도. 지금 이제 간조까지 몇 시간 안 남았거든요. 간조되고 정조되기 전에 참돔을 미리 오전에 한 마리 만나고 오후를 시작해야 좀 편한 마음으로 할 수 있을 텐데,
아직까지는 완벽하게 활성도를 되찾지 못한 것 같은데 요즘 시기에 군산권 참돔들은 어떤 입질 패턴을 보이고 있을까?
지금 군산권 참돔들은 먹었다가 뱉었다가 먹었다가 뱉었다가 하는 그런 패턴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 후킹을 하시면 안 되고, 입질이 들어와도 드래그을 좀 많이 풀어놓은 상태에서 입질이 들어와도 계속 retrieve 하면서 완전히 먹었다 싶었을 때 그때 로드를 들면서 드래그을 살짝 잠궈주면서 계속 그런 형식으로 낚시를 하셔야 참돔을 잡으실 수가 있어요. 과하게 드래그을 잠가 놓는다던가 입질이 왔을 때 이렇게 들어버린다던가 그러면 참돔이 빠지기 마련입니다. 그래서 요런 패턴을 항상 숙지하고 계셨다가 군산권에 참돔 타이라바 낚시하러 오시면 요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손맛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잠시 소강 상태를 보이다가도 뜨문뜨문 한 마리씩 올라오며 angler의 속을 태우는 바다의 미녀 참돔.
왔습니다. 오랜만에 드디어 5시간 만에 올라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참돔인지는 확실히 감이 안 오는데요. 수심은 한 45m권인데 지금 참돔 특유의 빠졌네요. 와, 와, <laughs>
모처럼 받은 입질을 아쉽게도 놓쳐버리고 말았다.
야.
오늘 왠지 좀처럼 쉽지 않은 낚시가 이어질 것 같은데.
지금 타이 색상과 헤드 색상을 바꿔봤습니다. 지금 이 지역이 좀 거친 여거든요. 지금 뒤쪽에 제 일행분이 바이트를 받았는데 색상이 레드 계열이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바이트를 받는 분 색상을 유심히 보고 있다가 그날에 잘 먹히는 색상을 또 바꾸면서 활용해보는 그런, 좀 어떻게 보면은 귀찮을 수 있지만 그래도 자주자주 색상이라던가 이런 무게라던가 이런 것들도 자주 바꿔보면 또 답을 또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요 오렌지 계열 색상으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대답 없는 참돔과의 만남을 기대하며 녀석들을 공략할 해답을 찾기 위해 여러 가지 루어와 공략층의 변화로 다양하게 공략해보는 디코더 박혜원.
바이트! 자, 왔습니다. 참돔 같지는 않고요. 한 번에 떡 때리는 거 보니까 광어인 것 같아요. 자, 올라왔습니다. 수심이 낮아서 타이라바를 하다 보면 이렇게 손님 고기로 광어도 곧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자, 일단 광어도 사이즈가 그리 크진 않은데,
그리 크지 않은 광어가 참돔의 손맛을 대신했다.
네, 타이라바를 하다 보면 이렇게 손님 고기로 광어가 낚이고 합니다. 바닥권에서 그 광어 특유의 한 번에 퍽 치는 그런 바이트를 받아서 단번에 광어인 줄 알았고요. 지금 날물에서 이제 초들물이 진행되는 상황입니다. 수심은 한 25m권을 지금 공략하고 있었는데 지금 첫 번째 광어 나온 만큼 또 대상어종인 참돔 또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광어입니다.
네, 연도 앞바다 쪽에서 이제 산란을 막 끝내고 그 연도와 말도 중간 이 뻘바닥층에서 이제 조금 그 참돔들이 휴식을 취했다가 이제는 이 말도 앞바다 쪽으로 와서 이런 경사면이나 수심이 얕은 20m권의 뻘바닥에서 또 먹이 활동을 본격적으로 하는 시즌입니다. 지금 그 연도 중간 지점에서 여기까지 약 한 20분 정도 달려서 도착했는데요. 지금 이제 날물이 시작되는 타이밍에 이 지역에서 참돔들이 많이 발견이 됐다고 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간조가 되면서 이 지역에서 다시 좀 탐색을 해보고 입질이 없을 때는 다시 위로 올라가서 참돔들을 탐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어의 등장 이후 기다리는 바다의 미녀 참돔을 대신해 군산권 타이라바 낚시에서 주로 올라오는 손님 고기, 우럭과 노래미를 비롯한 다양한 잡어들이 올라오며 지루해지기 쉬운 선상 분위기를 이끌어가고 있는데,
네, 지금 타이라바 그람수는 50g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물이 안 가기 때문에 낮은 그람수를 사용하면서 약간 도테라 형식의 흘림을 하고 있어요. 많게는 막 100m, 150m까지 흘리면서 바닥층을 공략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로드 같은 경우는 6.8피트 참돔 전용 로드입니다. 허리는 강하고 로드 팁 부분은 약간 소프트한 형식의 로드고요. 이런 로드 같은 경우는 참돔의 입질을 받았을 때 이물감을 덜 느끼게 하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참돔 전용 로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PE라인은 1호고요. 쇼크 리더는 4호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바이트! 아, 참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참돔은 아니고 잡어 같아요. 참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지금 지역이 어초거든요. 어초를 타고 넘어가면서 바로 바이트를 받은 거 보니까 놀래미 아니면 우럭 같아요. 자, 역시 놀래미네요. 이렇게 타이라바를 하다 보면 이런 놀래미들도 만날 수 있습니다. 뭐 이런 놀래미나 뭐 우럭들, 이런 락피쉬 어종들도 만날 수 있고, 그래도 어우, 놀래미가 사이즈가 그래도 괜찮네요.
사이즈 좋은 노래미가 타이라바에 올라왔다.
어우, 놀래미입니다. 아, 마지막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지금 군산까지 와서 참돔을 만나러 왔는데 사실 이럴 거라 예상도 못했어요. 네, 전날에 30마리 가까이 이상 잡아서 조황이 좋다고 제가 소식을 들었고, 그래서 전날보다 물때가 조금 안 좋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 5마리는 잡지 않을까란 큰 기대를 갖고 왔는데, 낚시라는 게 참 모르는 것 같아요. 정말 그 전날에 막 10마리, 15마리씩 나오던 포인트에 와도 또 그 다음날은 정말 한두 마리도 안 나오는 이런 날도 있고 해서, 그래서 솔직히 좀 낚시가 재밌는 것 같습니다. 매번 낚시 나와서 뭐 풍성한 조과를 걷어가면 좋긴 하지만 그래도 그런 뭐 하나의 실마리를 풀어나가는 것 자체가 낚시라고 생각을 해요. 다소 지금까지의 조황은 아쉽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참돔은 또 돔 종류 중에서 군집성도 가장 강하기 때문에 한번 그 포인트를 찾아내면 또 한 10분 만에도 몇 마리를 또 잡아낼 수 있는 그런 어종이기 때문에 아직 우리 선장님께서 철수 신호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네. 끝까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부푼 기대감을 안고 시즌의 시작을 앞둔 참돔을 만나기 위해 이른 새벽부터 출항해 연도에서 말도권까지 꼼꼼하게 탐색해본 디코더 박혜원. 아쉽지만 함께한 일행들에게 올라온 참돔을 확인한 것에 만족하며 오늘 낚시는 이쯤에서 마무리해야 할 것 같다.
네, 아쉽지만 군산권 참돔 타이라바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산란이 끝난 참돔을 다양하게 공략을 해봤는데요. 그람수라던가 타이 색상, 또 흘리는 아니면 바닥을 찍는 다양한 패턴을 찾아서 정말 열심히 했는데 참돔의 입질은 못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제 죽는 물때고 다음 주부터 이제 살아나는 물때거든요. 그때 되면 참돔이 확실히 더 활성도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주부터는 이제 본격적인 참돔 시즌이 시작될 것 같으니까 한번 군산권에 오셔서 참돔 타이라바 낚시 즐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서 마무리 짓겠습니다.